하늘맞이 무속대 정법사 장자입니다. 신당관리 사 편. 어, 신당에 또 음식은 어떻게 놓아야 되느냐, 상당히 어, 질문이 많아요. 어, 어떻게 해서 한편으로 생각하면 정말 간단한 일이고, 한편 어떻게 생각하면은 또 주변의 선생님들이 뭐 이건 된다 안 된다 하는 말들이 어, 또 각자 선생님들마다 말이 틀린 경우도 있고, 또 선생님들이 잘못 이해해서 오해해야 되는 말들, 그 다음에 무조건 안 된다라고 금기 타부를 만들어 놓으신 분들이 좀 많이 있어서, 제일 대표적으로 제일 대표적으로 잘못된 것이 소당은 소당은 고기를 안 받으시는 신령님, 육당은 고기를 받으시는 신령님, 이렇게 된 것이 가장 잘못된 거라 그랬죠. 그래서 소당은 고기를 안 받는 게 아니라 소당은 천신이고 친가불이고, 육당은 육신이고 조상신이고, 에, 다시 나눴으면 외가불이다. 에, 그랬을 경우엔 에, 소당은 친가불이, 육당은 외가불인데, 아, 친가불이는 소신의 주로 합의를 받아서 소당에 앉으시고, 외가불이는 주로 육당에 앉으셔서 육신의 합의를 받으신다. 그래서 주로 외가에도 불사할머니가 계시지만 주로 불사할머니는 친할머니가 담당을 하시고, 또 외가에 불사할머니도 계시지만 항아리는 소당에 하나만 모신다. 그 다음에 친가에도 장군님 신장님이 계시지만 주로 외가에서 외삼촌이나 외할아버지들이 장군님 신장님 역할을 하시고, 친가에, 친가에서 장군님 신장님 역할을 하는 할아버지들이 계시더라도 육, 육당에다가 장군님 신장님을 모셔놓고 합의를 받는 형식을 취한다. 그랬을 때 음식도 마찬가지예요. 음식도 초하루에는 뭐 어, 고기를 올리면 안 된다, 아, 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뭐 초하루에도 어, 소당의 불사할머니 앞에도 고기 생선 올려도 저 여지까지 아직까지 잘 살아 있습니다. 제가 그거 사진으로 좀 이따 첨부해서 보여드리고요. 네, 이쪽이 제가 모신 신당의 불사할머니 쪽이죠. 소당 쪽인데, 어, 저는 우리 할머니가 살아생전에 에, 항상 생선이 없으면 밥을 안 드셔서 요렇게 저는 음, 오징어포, 그 다음에 요건 장어 말린 장어포예요. 이렇게 항상 준비해 드리고, 어, 일이 있을 때는 주로 조기, 예, 조기구이, 조기튀김을 해서 올리고요. 저는 진적대 같은 경우는 예, 우리 할머니 상에 가진 생선튀김을 해서 올립니다. 그래야지 저는 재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예전부터 우리 학생들이나 어, 저 이제 신딸, 신아들, 이런 제자들이 우리 선생님 저 이상하단 분이라고 그랬는데, 요즘은 우리 신딸들도 또 저한테 가르치고 배워나간 친구들은 어, 특히 가리는 거 없어요. 산에 갈 때도 뭐 계란이 들어가 있는 김밥이라든지 뭐 그런 거 뭐 잘 먹기도 하고요. 근데 어느 때 때때로는 우리 저도 신령님의 움직임에 따라서 일 년에 한두 번, 하루 이틀, 한두 달, 아니면 몇 년에 한두 달 정도는 고기 냄새, 생선 냄새, 어, 저도 한 오 년 정도 지금 회를 거의 안 먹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여름에 한번 회 먹었다가 또 탈도 났었고요. 근데 평소에는 회도 잘 먹는데 이렇게 몇 년씩 아예 못 먹게, 아니면 생각 자체가 안 날 때가 있어요. 그런 때는 안 하시면 돼요. 그때는 또 어떤 천신에 어떤 분이 오셔서 잠시 그럴 수도 있고요. 에, 그런 경우도 여러분들이 너무 의아해 하지 마시고 어떻게 되는 안 하시고 그냥 몸에서 시키는 대로 느낌대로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대신에 저는 어쨌든 제 방식이니까 제 방식이 맞다 안 맞다 떠나서 여러분들 신령님들이 어떤 음식을 좋아하시는지 그 좋아하시는 음식을 해드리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봐요. 어, 육당에도 마찬가지 반드시 고기만 올리라는 게 아니에요. 어떤 경우에는 그래서 초하루에는 대부분 옛날에 소찬이라고 해요. 소찬. 소찬이라는 것은 마찬가지로 이 소신에 하는 찬이고 깨끗하고 깔끔한 음식을 놓는다 해서 두부나 나물이나 떡이나 과일만 초하루에서 놓고, 어, 특히 어, 남 어떤 그 부침개 종류 이런 것들을 많이 하지 않는다. 그래서 소찬공인에서 떡과 과일 두 가지만 하기도 했다. 그 다음에는 평소에는, 평소에는 내가 느껴지는 거, 갑자기 오늘 떡이 먹고 싶어. 그럼 떡 한 쪼가리 사다 올리세요. 한번 쪄서 올리든지. 갑자기 내가 꽃감이 먹고 싶어. 그럼 꽃감 사다 올려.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어 조금 시간이 지나면서 어 내 신령님, 내 조상님, 우리 할머니는 뭘 좋아해, 우리 할아버지는 뭘 좋아해, 우리 애기씨는 뭘 좋아해, 같은 동자도 장난감 좋아해, 핀 좋아해, 옷 좋아해, 신발 좋아해, 사탕 좋아해, 초콜릿 좋아해, 과자 좋아해, 다 틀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특히 내가 평소에 내가 별로 즐기지 않는데 그 생각이 나 그러면은 신당에다 사다 올리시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 내가 먹고 싶은 걸 전부 다 사다 올릴 수는 없잖아. 어떤 때는 짜파게티가 먹고 싶고, 어떤 때는 짜장면 먹고 싶고, 어떤 때는 통닭이 먹고 싶은데 그 일일이 사서 올리면은 이것도 시집사니까 신령님은 여러분들 몸에 있어요. 몸에 있기 때문에 저기 올리는 것도 어, 바람직하고 좋은 방법이야. 내가 먹어주는 것이 효과가 더 좋다. 어, 그렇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는 내가 나를 잡아서 굿이나 고사가 있어. 그럼 어느 경우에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분명히 아닌데 내가 갑자기 막 비빔밥이 먹고 싶고 족발이 먹고 싶고 내가 생전 하지도 않던 짓을 해. 그럼 그때도 그날의 느낌에 따라서 내 신당에도 올려준다면 그 집 조상들이 내 신령님하고 합의를 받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굿이 끝나고 그 집 귀신들이 내 신령에 안 쳐져요. 쳐지지 않아. 대신에 합의를 받아서 그날 굿하는 날 훨씬 합리적으로 잘 놀 수 있기 때문에 굿이나 고사 일이 잡힌 날은 그날의 느낌에 따른 음식을 또 차려주시는 것도 좋고요. 평상시에는 여러분들이 또 느끼는 거 아니면 내가 평소에 기억하는 어떤 우리 신령님들 조상님들이 좋아하는 음식을 생각날 때마다 한 번씩 해드리는 것이 좋고요. 초하루나 보름이나 이때는 소창공양으로 떡하고 과일을 조금씩 올려도 되고요. 여기다 두부나 나물 정도는 해서 올리셔도 번거롭지 않고 내가 하고 싶다 하면은, 그 다음에 떡이나 과일 역시 떡도 떡집에서 사서 올리는 방법이 있고 집에서 직접 찌는 방법이 있는데, 어떤 경우든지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게 맞다 저게 맞다는 없어요. 여러분들 신령님이 여러분들의 성의를 좀 보고 싶어서 좀 쪄라 할 때는 한번 쪄주고, 그렇지 않을 경우 우리가 바쁜 생활을 하고 돌아갈 때 매일 떡 찔려면은 많이 힘들기 때문에 사서 올리시는 것도 뭐 크게 잘못될 거 없으니까. 그 다음에는 어디 어디에 올릴까를 생각을 했을 때 통상적으로 아직도 굿당에 가시면 산신각에 한 접시, 용왕에 한 접시, 선왕에 한 접시 이렇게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굿당에 가면은 주방에는 안 놓더라고, 굿당 주방에는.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집에서, 내 집에서 하든 제갓집 집에 가서 하든 고사를 하든 하면은 대문에도 한 접시, 화장실에도 한 접시, 걸립에도 한 접시, 안방에도 한 접시, 거실에도 한 접시, 이 본상을 모듬상으로 차려놓고도 이 뭔가 섭섭한 마음이 있어서 이게 주방에도 한 접시, 대문에도 한 접시, 안방에도 한 접시 이렇게 하는데, 요 습성이 남아서 굿당에 가도 산신각에 한 접시, 용왕에도 한 접시, 선왕에도 한 접시, 뒷전에도 한 접시 그러면서 굿당 주방에는 안 놓더라고요. 이걸 생각하면은 굿당에 갔을 때는 굳이 장소를 이렇게 산신, 용왕, 선왕 안 해도 뒷전이야 뭐 집에서나 하겠지만, 산신, 용왕, 선왕 뭐 굿당 산신 할아버지, 굿당 용왕 할머니, 선왕 할머니 뭐 한다고 뭐, 뭐, 뭐 안 한다고 뭐 더 한다고 더 잘못될 거 없지만 한다고 뭐 특별히 더 잘 될 거 없기 때문에, 혹시 집에서 할 때는 주방, 대문, 걸립 어, 여기에도 얼마만큼을 할 거냐, 어, 요 앞에다 놓고 서운해서 떡 한 쪼가리 과일 한 접시 놓는 거지.
이 양을 여기도 이만큼 저기도 이만큼 하다 보면 무당은 욕심대로 하다 보면 매일 굿해야 돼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하시란 거예요. 그 중에서 어, 특히 초하루나 보름 평소 이때는 내 마음 가는 대로 느낌 가는 대로 하시는 것이 가장 합리적이지 않느냐. 그 다음에는 어, 생선을 놔도 되느냐. 아, 저는 우리 할머니가 워낙 생선을 좋아하셔서 용궁불사 할머니 오신 분이 살아생전에 생선이 없으면 밥을 안 드셨어요. 그래서 저는 평생 무당 노릇하면서 불사 할머니, 우리 할머니 앞에다 생선을 놓지 않으면은 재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구슬 하나 초하루나 우리 할머니 앞에 생선을 놔드려야 돼요. 어, 다른 무당들이 보면 저보고 미쳤다고도 해요. 그런데 저 아직까지 미치지 않고 저 정상적으로 잘 살고 있고요. 그래서 생선을 어, 놓으면은 번거롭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언제부터는 또 포를 갖다 놔요. 오징어 포라든지 장어 포라든지 또 다른 어, 가진 포들을 갖다 올려놓는데 어, 그렇게 해도 저 아직까지 괜찮았고요. 장군님 전에서는 어, 회를 갖다 올려도 아주 좋아하십니다. 육회 갖다 놔도 되고 생선회도 좋아하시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무속인들은 주로 동자들이 많기 때문에 사탕, 과자 이런 건 기본으로 하고요. 어, 사실은 저는 어, 태생이 배내병신이라 평상시에는 술을 한 모금도 못해요. 평상시에는 술 한 모금도 못하는데, 그래서 간혹 이제 저도 우리 에, 단골레들이 아니면은 주변에서 양주 선물을 할 때가 있어요. 양주 선물을 이렇게 외국 여행 갔다고 할 때 어, 주로 양주나 뭐 담배나 이런 거를 사오기도 하는데, 에, 뭐 대부분 무당들이 똑같을 거예요. 자기 집에 양주가 뭐 발렌타인 뭐 이십 년 삼십 년 산 그득그득 쌓였어도 그냥 그 유리 장식장 안에 쌓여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생각하기에 뭐 제가 뭐 술을 안 먹으니까 제 아무리 뭐 백 년 산 나폴레옹 꼬냑이라 그래도 저한테는 의미 없고요. 그래서 저는 뭐 내가 거기다 싸놓으니 전 신령님 따로 드린다고 그냥 뭐 백 년 된 나폴레옹 꼬냑이든 삼십 년 된 발렌타인이든 따서 까서 드립니다. 어쩌면 그것이 더 합당한 일일 수 있고요. 어, 예, 그것이 뭐 발렌타인 삼십 년산이 얼마나 귀한 건지 몰라도, 아, 내 신령님한테 귀한 거 드려야지. 내 신령님한테 겨우 소주 드리면서 발렌타인 삼십 년 전 저 유리장식장 안에 넣어놓는다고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것도 여러분들이 어, 판단을 해서 하시라는 얘기예요. 아무튼 어떤 것이 백 퍼센트 옳다라는 것이 없고, 어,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기준을 남들 하는 기준에 너무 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스스로 한번 실천을 해보시고, 또 아니면 혼나면 잠깐 혼도 날 수 있는 거지 뭐. 그래가면서 깨닫는 거지 뭐. 맨날 뭐 안전, 안전하게 안전하게 간다고 사람 판듯이 걷다가 옛말에 늑대 피하다 호랑이 만난다 그랬어요. 내가 너무 조심조심 이러다 보면은 어떤 걸 피해도 더 나쁜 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항상 똑같은 말을 하는 것이, 어, 여러분들의 느낌을 더 중요시 받으라. 남들의 말에 매이지 말고. 제가 이렇게 신당 관리하는 요령이나 어, 내용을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도 늘상 핵심은 똑같아요. 내 조상님을 알고 이해를 해야 이 신당이 관리된다. 내 조상님을 이해하고 알고 내 몸에 실려봐야지 그 어른이 무엇을 먹고 싶었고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음식을 하나 차려드렸을 때 흡족해서 나한테 손님을 하나 넣어주고 내가 먹고 살 길을 만들어주느냐. 그렇다고 야박하게 내가 손님 하나 들어오자고 하는 건 아니지만, 사실은 여러분들이나 나나 내가 신령님을 모시고 살아가는 것이 저 신령님 때문에 내가 나를 모시는 건 아니잖아요. 사실은 내가 살기 위해서 모시는 거지. 다만 그래도 내가 살기 위해서 모신다고 그래도 내가 저 모르는 하늘의 천신을 모시는 거지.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 모시는 건 게 기꺼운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모시는 것 뿐이지, 거기에다 내가 기꺼운 마음 즐거운 마음으로 어, 내 신령님 내 조상님 좋아하는 음식을 차려드리는 것 뿐이지, 그로 인해서 할머니가 기분 좋고 하면 나한테 용돈 주는 것처럼 똑같은 이치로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어렵다 힘들다 하고 생각할 것이 아니라 내 할머니 내 할아버지가 와 계신 거기 때문에 조금 더 마음 편안하게 가볍고 어, 즐거운 마음으로 움직이셔도 어, 내가 너무 경직되게 어렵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는 우리 신령님들이 결코 저 절간에 있는 부처님이나 교회에 있는 하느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어쨌든 나에게는 어른들이기 때문에 내가 갖출 수 있는 예의는 최대한도 갖추되, 실질적으로 어, 신당이 이렇게 있어도 신당이 있어도 여기 점상이 있고 이쪽에 있든지 여기 이렇게 있다 해도 사실은 여기에 신이 있는 것도 아니고 조상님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실은 여기 내 몸에 있단 말이에요. 내 몸에 점을 볼 때도 제갓집이 와도 다만 제갓집이 내 몸에다 절을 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모셔놓고 여기다 절도 하고 쌀도 올려놓고 빌고, 내가 어느 때는 내가 어느 때는 화장실로 가야 되고 어느 때는 목욕탕도 가야 되고 어느 때는 시장에서 콩나물 대가리 하나 값 깎느라 흥정도 해야 되고 지나가다가 운전하다가 옆에 운전수랑 싸움도 해야 되고 멱살도 잡, 이런 때는 여기 계십시오. 눈꼴 사람꼴 보지 말고, 이런 의미로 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내 몸에 있단 말이에요. 내 몸에 있기 때문에 에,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보면은 신령님 법당 앞에 여기 소파가 있어요. 그래서 소파 앞에 바로 여기 앉아서 손님들은 여기서 뭐 담배도 피고 커피도 마시고, 그렇다고 해서 여기가 공간이 이렇게밖에 안 됐는데 내가 옆방으로 갈 수도 없고, 결국은 여러분들 몸에 있다는 거예요. 신령님은 여러분들 몸에 있지 여기 그림에 앉아있는 게 아니다 이거지. 그 다음에 여기 그림에도 산신 할아버지가 있고 칠성님 있고 용왕은 있고 대신할머니 있다고, 이 대신할머니 대신할머니 한 분이다, 칠성님이 일곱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요거는 여러분들이 오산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몸에 있는 신령님을 잘 이해를 해야지 여러분들 신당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되고, 그 내 신령님이 이해하는 길만이 내 신당의 편안함을 유지하는 길이라는 겁니다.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또다시 신당관리 이어지는 강의였습니다. 하늘맞이 무속대 정법사 정대입니다.